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때 갈등의 중심에 섰던 두 사람, 이명희와 고현정. 이명희는 과거 시어머니로서 고현정에게 이혼을 강요하며 마음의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월은 그녀의 마음을 서서히 열게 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지난 날을 되돌아보며 이명희는 드디어 고현정에 대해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고현정은 정말 든든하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세월이 흐르며 오해가 이해로, 상처가 치유로 바뀌는 순간, 현대의 기술 덕분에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에스엔에스로 서로의 소식을 확인하고 연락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고현정은 이제 상처를 딛고 일어나 많은 여성들에게 지지와 사랑을 받는 인물이 되었고, 이명희 또한 그런 그녀를 다시 바라보며 진심 어린 고백을 전한 것입니다. 가족이란 때로는 멀어졌다가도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존재. 오늘의 이 고백은 두 사람 사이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따뜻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